안녕하세요. hyontv 횬언니입니다. 제가 오늘 조금 샤방샤방해 보이죠? 자, 오늘은요, 자라에서 찾은 3040 하객룩 또는 모임룩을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. 막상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 입으려고 그러면 입을 옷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자라에서 좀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들 찾아봤으니까 제가 뭘 찾았는지 여러분 함께 보시죠. 자, 첫 번째로 준비한 룩은 화이트 투피스에 이렇게 예쁜 블루 자켓을 같이 코디해봤는데요. 여러분, 결혼식 갈 때 피해야 될 스타일이 하나 있다면 뭘까요? 바로 화이트 룩이겠죠. 신부를 돋보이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내가 화이트 원피스를 입고 갈 수 없잖아요. 그런데도 이 투피스가 너무 예뻐서 저는 골라봤거든요. 결혼식 갈 때는 이렇게 자켓을 딱 같이 매칭을 해주고, 다른 중요한 모임을 갈 때는 자켓을 벗고 올 투피스를 입어주면서, 그리고 하나 더! 화이트 원피스나 이런 또 자켓을 입었을 때 거기에 어울리는 예쁜 가방을 매치해주면 좋거든요. 자, 옷은 자라에서, 그리고 가방은 테소로에서 이렇게 매치해봤습니다. 자, 이번에 입은 옷은 자라의 핑크 수트 한 세트입니다. 이런 핑크 수트를 제가 한 벌 입어본 게 40 몇 년 제 나이 중에 처음인 것 같아요. 이게 만약에 진한 핑크였으면은 제 좀 까만 얼굴이 이걸 못 받쳐줬을 것 같은데 약간 화사한 핑크여서 의외로 제 까무잡잡한 피부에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
질문 하나 드려도 되나요?
아유, 질문 많네요. 뭐야?
<laughs> 그 핑크 색깔 수트를 원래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 같으면 입을 엄두를 잘 못 낼 것 같은데 잘 어떻게 하면 입을 수 있을지.
사실 솔직히 완전히 완벽하게 이렇게 요건 조금 <laughs> 부담스럽고, 근데 요거는 늘 입을 수 있는 스타일.
아, 어머, 그건 너무 예쁘다.
너무 너무 예쁜데?
브라운 가방이랑도 너무 예쁘고.
그니까 약간 청바지의 캐주얼함이 이 자켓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워지는 것 같아요. 이번 착장은 약간 조금 교과서적인 <laughs> 그런 착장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, 롱 원피스에다가 그리고 자켓을 같이 한번 매치해봤어요.
이런 검정색 자켓 안에 원피스를 매치하는 걸 또 많이들 하실 텐데, 저는 좀 개인적인 생각으로 무늬가 없는 solid보다는 이렇게 좀 패턴감이 있는 스타일의 원피스를 같이 매칭을 하는 게 좀 더 화사해 보이고 좀 더 이렇게 좀 도드라져 보이고 특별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나더라고요. 이런 원피스도 어쩔 때는 하나만 입고 나갔을 때 조금 덜 꾸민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는 이런 예쁜 재킷을 하나 걸쳐줌으로써 훨씬 더 뭔가 격식 있게, 스타일 있게, 그렇게 옷을 연출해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이번 스타일은 하객룩, 모임룩도 되지만 평소에도 되게 조금 멋쟁이처럼 입을 수 있는 <laughs> 그런 스타일을 준비했는데, 올 봄에는 자라의 핑크가 진짜 미쳤네요. 너무 예뻐요. 아까 그 연한색 수트도 제가 입었었는데 이 진한 핫핑크 셔츠도 정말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이렇게 찰랑찰랑한 느낌의 새틴 느낌의 모델 같기도 하고, 이런 셔츠에다가 또 이렇게 촥 떨어지는 블랙 팬츠만 입어줘도 여러분들 충분히 어디서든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.
안 어울리는 게 없어. <laughs>
뭐지? 나의 퍼스널 컬러는 핑크였나봐. 아니, 연한 핑크, 진한 핑크 이게 다 되네?
와,
근데 이번에 자라 핑크가 예쁘다. 진짜.
와.
이번 봄에는 무조건 핑크를 입어줘야 될 것 같아. 이렇게.
핑크를 뭘로 입어야 된다고요?
핑크는 자신감. <laughs>